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저만의 요리 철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건요, 우삼겹 냉동이고요. 오늘은 저걸 일단 픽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옆에 보이는 거는 저거는 냉동 목심이고요. 저는 보통 이게 고기를 살 때 저런 식으로 슬라이스 된 거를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 요리 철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저는 크게 두 가지거든요. 두 가지. 그래서 첫 번째로 중요하게 보는 게 영양소와 칼로리적인 측면을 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간결함, 시간을 많이 따지는 편입니다. 현대사회에서 뭐 시간은 곧 금이니까. 그래서 요 두 가지의 약간의 맛, 요 정도가 제 요리 철학이라 할 수 있는데, 오늘 지금 굽는 거는요, 우삼겹이고요. 보통 제가 먹는 건 되게 좀 심플하게 먹어요. 그래서 단백질원 하나랑 그리고 맨밥이랑 그 다음에 절임 반찬 요 정도로만 간결하게 먹거든요. 그러면 이게 준비하는데 시간도 얼마 걸리지가 않아요. 고기 굽는 게 또 슬라이스 고기라서 오래 걸리지도 않고 한 5분 안팎이면 되거든요. 그래서 뭐 고기 대충 널브러뜨리고 그 다음에 소금 대충 뿌려서 굽고 이러면 고기가 다 준비가 되고요. 고기에 밥 얹어서 그리고 약간의 절임류 반찬. 절임류 같은 경우는 뭐 그때그때 다른데 제일 많이 픽업되는 게 단무지하고 김치. 전 이 두 개를 제일 많이 먹어요. 아무래도 우리는 퍼킹 김치맨이다 보니까 밥상에서 김치를 뺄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저만의 그런 포인트를 하나 말씀드리자면, 저는 쌀밥을 먹을 때 곤약밥을 먹습니다. 그래서 저게 칼로리가 얼마 되지가 않아요. 칼로리 저거 뭐 200g 해봤자 10칼로리, 20칼로리, 30칼로리 이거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거를 흰쌀밥이랑 그리고 현미쌀이랑 그리고 귀리, 전 이렇게 섞어서 먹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섞어서 먹으면 확실히 칼로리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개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결국에는 별거 없어요. 그냥 저거 밥에, 곤약밥에 그냥 고기 같은 단백질원 하나 메인으로 섭취하고, 그 다음에 그냥 뭐 이제 김치, 단무지, 아니면 가끔은 이제 마늘종이 들어갈 때도 있고, 그거 아니면 뭐 부추김치도 만들어서 먹을 때가 있고, 절임류 반찬이라던가. 그래서 혼자 만들 때 영양소도 조금 있으면서 가격도 조금 저렴하고 그리고 빨리 요리되는 음식을 많이 먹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먹을 때는 저런 식으로 조금 밋밋하게 먹습니다. 뭐 찌개나 이런 것들은 잘 안 먹는 편이고, 요렇게 해서 그냥 먹으면 한 끼 끝입니다. 저 우삼겹 대신 목살을 구워 먹을 때도 있고, 닭가슴살이나 아니면 닭가슴살 소세지 아니면 닭가슴살 볼, 그리고 최근에 추가된 거는 그 냉동 고등어 요 정도 추가돼서 저 메인이랑 아까 말했던 반찬 몇 가지만 로테이션 돼서 계속 먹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